네, 반갑습니다. 허경영 로또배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뭐 기본적으로 원래는 어차피 3월 9일 날 허경영 대통령이 되실 거니까 뭐 굳이 뭐 로또를 안 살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그 로또 사시는 분들한테 지지를 또 해야 되니까 가가지고 로또를 딱 사고, 동네에서 샀거든요. 동네에서 딱 사가지고 딱 나오면서 3월 9일 기호 6번 <clears throat> 잘 부탁드립니다. 기부천사 허경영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라고 이런 딱 나올라 하는데, 토토 하시는 젊은 그 청년이 저보고 웃으면서 화이팅 하더라고요. 대답도 제일 크게 하더라고요. 네! 하면서 그렇게 하더라고요. 아유, 허파를 만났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. 네. 보시면, 네, 정인태 신지식 교수님 영상도 있고요. 네, 기부천사 허경영 확약서. 사표 아니죠. 절대 사표 아닙니다. 지금 윤석열 씨하고 윤석열 씨보다 더 많죠. 네, 1억 투표가 됩니다. 부정투표만, 부정선거만 한다면 100% 당선입니다. 허경영 대통령 후보. 네. 선택이 미래를 바꿉니다. 20대 대통령 선거 국가혁명당 6번 소중한 표. 네. 3월 9일 당일입니다. 우리는 3월 9일 당일날 갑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에 나온 그 투표지는 전에 거보다 더 빡빡하다네요. 적기 힘들게 만들어 놨습니다. 네, 다 왜 그런지 알죠? 네, 머리를 쓴 겁니다. 기득권들이. 자기들 딴에는. 그리고 도장이 잘 안 나온답니다. 반점 나왔을 때는 바꿔달라고 강력 항의를 하고, 그 자리에서 째고 바꿔달라 해야 되고, 거기서 얘기해갖고, 안 그러면 그 딱 맞춰갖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게끔 딱 동그랗게 딱 찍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그거 사표 처리 기권표 됩니다. 네, 이거 보시면, 네, 확약서도 했죠. 예, 확약서 했고, 이렇게 배우 오지명 어른 나오시고, 네, 이렇게 해서 다 한 거고요. 가계부채 모두 없어주겠습니다. 네, 국가혁명당 3월 9일.
진짜입니다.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 이번에 놓치면 두고두고 후회할 겁니다. 국민들 곡소리 날 겁니다. 세금 다 오르고요. 가스비 다 오르고요. 지금 전기세 다 오릅니다. 그리고 더 타격인 건 서민들한테 금리가 오른다는 거. 금리가 오르면 빚 갚다가 평생 마감하는 겁니다. 노예로 되는 거고, 여야 뽑으면 여야는 뭐 한다 했죠? 내각제 간다 했습니다. 분권제, 다당제, 분권 대통령제 다 같은 말입니다. 내각제 가면 다시는 이런 기회를 맞이하기 힘들어질 겁니다. 네. 모두 이번에 잘 3월 9일 잘 선택하셔가지고 새로운 나라, 그리고 모든 국민이 웃을 수 있는 행복한 나라를 만들도록 하죠. 네, 감사합니다. 허경영 로또배기였습니다. 네.